나눠졌습니다.
네. 자, 이쪽 먼저 이제 파란색 테란입니다. 아, 이렇게 세 명 나오면 우리 네, 파란색 네, 누구죠?
네, 파란색이 변형태
변형태 선수예요.
네, 변형태 선수,
선수네요.
네, 빨간색이 지금 임요환 선수고요.
변형태. 네.
네, 그리고
네, 쌍기역 지역, 네.
야,
네, 알겠습니다.
아, 예.
<laughs>
야, 저거 이제 예, e스포츠 판.
센터를 장악하게 되면 그 경기를 지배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우리 또 배우 김가연 씨, 아, 오늘 이 자리에 하셨습니다.
네.
자.
예, 그거 뭐 모자로 얼굴 절반이 가려졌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그렇죠.
네, 다 짰습니다.
<laughs> 네.
오신 거 다 알고 있어요. 어디 앉아 계신지 제가 보면 알겠습니까?
네.
네. 자, 김가연 씨 오늘 올스타전 역시 함께 해주셨고요. 감사드리고요.
네, 이게 3프로토스가 헌터 3대3이니까
아, 얘기했습니다. 콩7씨.
콩70. 예.
야, 방송에 콩이라는 말은, 야, <laughs> 콩7씨.
<laughs> 네, 그것도 야, 온라인 채팅이 아니라요. 그냥 all 채팅을 했어요.
네.
네, 심시티 잘해가지고
야, 예, 예, 이게 바로 전략이었군요, 이게.
예, 그러니까 심시티 Dragoon 또 Dark Templar build를 타는 11시도 있고요.
예.
근데 그 전에 막을 수 있느냐가 중요해요.
근데 자꾸 홍진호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그것을 알고 나서,
삼색이 홍진호 쪽 갑니다.
예, 그것을 알고 나서, 예, 예.
아, 070. 네, 아, bunkering.
SCV! SCV!
임요환만 SCV 동원합니다.
SCV!
다른 선, 임요환만 죽여!
임요환! SCV 4 SCV 죽여!
7시 죽여!
예!
아, 임요환 홍진호부터
와!
예!
깨자! 야, 지을게요.
미안해요, 진호 지을게요.
아, 홍진호. 어떻게 합니까?
인생이 정말!
임요환만. 네, SCV는 임요환만 데리고 나왔어요. 자, 백업 가능합니까?
네.
프로토스가 초반 백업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티벅을 원하는 선수들이 개인 플레이인지 알 수가
팀플에서. 네. 네.
예, 배터리를 짓고 버티고 있습니다만 어렵습니다, 이거.
없어요.
네.
예. 벙커 완성됐고요.
벙커까지.
예.
네, 역시 벙커 지은 선수도 임요환, SCV 데려간 선수도 임요환이에요.
예. 벙커가 붉은색 벙커죠.
프로토스로라도
임요환의 벙커.
네. 아, 홍진호의 가슴에 또다시 패배 도장을 찍어버리는 거죠. 먼저 프로토스 일단 백업.
네.
아, 테란들이 다템 3개에 끝날 수 있으면 다템 3개에 또, 예, 그 이유를 도모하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네, 다크 다템.
추가 병력이 안 왔기 때문에 마린 별거 아니야.
그리고 아, 다템 나와요. 다템
마린 별거 아니에요.
자, 이제 다크가요.
나와.
다템 나왔나요?
다템
다크가요.
나왔나요?
뛰어요.
다크가요.
네.
11시.
12시에.
다크 지금 다크 나왔나요?
12시에 지금 쓸고 가고 있어요.
다크 나왔습니다.
다크가.
김윤환의 다크.
3다템. 김윤환의 다템이에요.
김윤환 다크, 김윤환 다크.
김윤환의 다템.
네, 아무리 아카데미 이제 올라가요. 아카데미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네, 이게 팀플인데요.
네.
서로 터렛을 지운다고 하더라도 셋이서 각자 고립이 된다는 최대의 단점이 생기는 겁니다.
자, 다템.
여기 신희승 선수는 테크
네.
네.
트리를 올려서 캐논을 한다든지, 예.
아래 들어왔어는
마린 썰면 돼요, 마린.
네. 홍진호 아직 살았습니다.
야, 홍진호.
홍진호 삼생 러시 맞고 살았어요, 홍진호.
예, 인생이 왜 이렇게 정말 인생이 왜 이러는데 이게 바로
네.
네.
인생이죠. 이게 바로 홍진호.
군대 가기 전이었으면 지쳤겠습니다만 홍진호 선수 공군이 일병이 이렇게 쉽게 지치지 않습니다.
인생 역전이에요, 지금 홍진호 선수.
아, 거기는 누굽니까?
이야,
신희승!
예,
네.
야, 네,
임요환 벙커를 버티고 있습니다만 심하게 당하고 있고요.
네, 역시 변형태 선수가 팀플 MVP답게요.
네,
테란이 팀플에서 다크 막을 때는 저렇게 튀어나와서 터렛을 짓는 게 좋습니다.
네. 저희 뭐입니다. 아, 여기 뚫리겠는데요.
야,
네.
자, 그러면 일단
네.
예, 임요환 출발했어요.
네, 여기서 쏩니다.
임요환 출발했어요.
여기서 쏩니다. 네, 처음에 아웃시켜야 될 선수는 당연히 임요환이에요. 홍진호 팀 입장에서는요. 자,
야, 역시 예,
변형태.
Dragoon 4기면 충분히 막습니다.
팀플 MVP 변형태.
네, 이 상황에서 뭘 해야 될지를 변형태 선수 혼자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나 예, 신희승의 dragoon이 쌓였습니다.
아, Dragoon 쏟아져 나옵니다. Dragoon 쏟아져 나와요. 네.
예, 저렇게 쌓인 dragoon 지금 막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 Templar 탱크 다 탔어요, 지금요. 아, 임요환 선수 질 때 지더라도 지는.
<laughs> 예, 예.
아, 그런데 와, 한 명만이 아니라 본인만 죽게 생겼는데요.
아, 네, 진짜.
야,
본인부터 아, 다수의 병력이 갑니다. 신희승의 물량이 터졌어요.
예, 예, 예. 네, 어쨌거나 이 프로토스의 이거 무시하고 그냥 어디 갑니까 지금? 예, 전태양 선수, 예.
서로 나와가지고 같이 샌드위치라는 형태로 잡아먹어야 되는데 지금 저 dragoon이라도 잡아야 어떻게 좀 해볼 만한 상황이 생기는데 좀 너무 암울해졌습니다.
네.
3테란이.
야, 김윤환 뭐 게이트 팍팍 늘어나고 있고요. 예.
아, 순식간에 깨져. Dragoon 숫자가 정말 많아요. 다템 안 쏠 수도 없고 한 명 밀리면 급격히 기웁니다.
네.
지금 이미 프로토스가 뭐 거의 주도권을 먹고 내주지 않는 상황까지 왔습니다만.
예. 예, 예. 아, 이거 벙커 무시하고 다시 가도 되는데, 예.
네. 자, 아, 임요환 이제 초라하네요.
야, 임요환 선수는 <laughs> 집요하게.
초라한 병력입니다.
집요하게.
네. 마지막 홍진호라도 아웃시켜버리겠다는 거.
예. 오늘은 뭐 거의 끝난 건 다름없고요. 예, 유난히.
네.
<laughs>
네, 김윤환 선수의 Dark Templar가 테란들에게는 지금 그냥 눈에 가시예요, 눈에 가시.
예, 예, 컵셋, 예.
저러면 나오지 못해요.
6.
자, 이제 임요환 깨러 가자. 66 666입니다. 자, 임요환 깨러 갑니다. 앞에는 지금 홍진호 병력 없으니까
네.
예, 예.
홍진호 없이 진호형 쉬어. 요한이 형은 내가 민다 이거예요.
이게 개인전이라면 아마 임요환 선수가 벙커에 빠벳이라도 넣어놨을 텐데
예. <laughs>
자,
지금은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홍진호 화났어요.
네,
용서 없다는 거죠, 표정.
네,
예.
<laughs>
아,
썩소!
네,
홍진호는 화끈해요.
네, 홍진호 reaver,
넥서스를 지어도 두 개씩 지어, 두 개씩.
Reaver Scarab 불발. 네, 두 번째 어떻습니까?
야, 넥서스 옆에 애도
두 번째!
두 번째.
넣었어요.
와, 이래서
아, 아,
예.
네, 어떤 식으로도 홍진호 선수는 리버를 둘을 편성했어요.
네,
내 리버가 아니지만 리버 편성은 두 대.
네.
예.
네, 맨주먹으로 막습니까? SCV로 막습니까? 리버를?
예, 막지는 못하지만 당장 안 죽을 방법이 있어요.
네. 마지막
공격을, 네, 변형태 선수 진짜 혼자 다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혼자 버티고 싸우고 공격하고.
마린 하나, 마린.
<laughs> 네.
저거 예, 왠지 스캔 찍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네. 네.
예, 홍진호.
<laughs> 물론 안 되지만.
예, 홍진호 바둑 두나요? 바둑 두나요?
네.
예.
오, 그 사이에 barracks을 날렸어요.
오!
임요환 선수가 7시 구석에다 barrack 날렸어요.
네. 야, 임요환 7대 지더라도 마지막 발악을 보여주는군요. 아, 조정훈 감독 세상 편하죠. 뭔 상관입니까 여기서요.
예.
일단 우리 팀 이기니까 기분 좋은 조정훈 감독.
토스가 예, 또 이제 dragoon들만 가지고 또 이 물 위에 떠 있는 테란의 건물들을 공격할 수 없다 보니까 예, 임요환 선수 예, 꼬장이에요.
<laughs> 네.
캐리어보다 스카웃이 나을 수 있어요. 예.
네, 뛰어 있는 건 스카웃이 빠르고요.
네.
앉으면 dragoon 가면 되니까요.
아, 치즈.
네.
네.